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요 무브먼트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이 무브먼트 코인이 좀처럼 쉽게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알트 시즌 임박, 인생 바꿀 시기 하루 사십 퍼센트 상승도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기사 내용을 좀 보면요. 자, 알트코인 시장이 반등 조짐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일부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알트코인 시장이 비트코인을 앞지르기 시작할 조짐을 보이며 향후 알트코인 중심의 랠리가 본격화될 수 있다라고 내다봤어요. 자, 블록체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암호화폐 분석가인 미스터 크립토는 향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 인생을 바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며 하루 사십 퍼센트 급등이 새로운 표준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차트에 따르면요, 지수가 이십오 미만일 경우에는 비트코인 시즌, 칠십오 이상이면 알트코인 시즌을 의미하는데요. 현재 해당 지수는 이십구 수준에 이렇게 반등하고 있어서 알트코인의 강세 가능성이 제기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뭐 언론뿐만 아니고, 그죠? 이런 전문가들, 암호화폐 전문가들조차도 이 알트코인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피드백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긍정적인 피드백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막 엄청난 상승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다는 거는요, 너무나 당연해요. 왜냐? 바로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안 나오는 건데, 이제 이 기관에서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무브먼트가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갈래야 내려갈 수가 없어요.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라는 거거든요. 지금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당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세요. 자, 제이피모건 사이트인데 제가 팔 년을 근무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아직도 사용료 내고 보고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 뭐가 보이시나요? 자, 여기 무브먼트 코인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이 무브먼트 코인에 대한 보고서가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보시면요, 보고서가 나오는데 당연히 영문으로 나오고요. 제가 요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오른쪽에 번역한 내용이고요. 제가 중요한 부분들만 짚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무브먼트 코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상당한 자본을 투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관 자금의 유입은요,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가격을 상승시킨다고 하는데, 자, 일 번 기관의 참여, 누가 참여를 합니까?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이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자산운용 규모가요, 경단이에요. 경단위. 몇십 조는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 번 다가오는 투자 급증. 앞서 언급했듯이 대규모 자본 배치가 예상이 된다. 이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할 뿐만이 아니고 이 투자자들에게 낙관적인 시장 심리를 강화시켜줄 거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보고서의 내용이 상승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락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것까지 해석할 필요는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무브먼트 코인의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기관에서 투자가 시작이 될 때 다시 한번 영상을 공유 드릴 거니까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대규모 투자가 시작되기 전에 다시 한번 보고서가 발간이 됩니다. 어떠한 식으로 발간이 되냐면은, 자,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가서 위에 올려다 보시면요, 이렇게 제이피모건 사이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코인들이, 그쵸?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코인들은요, 보고서 검토가 끝난 것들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코인 하면 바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떠오를 수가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보고서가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눌러볼게요, 보고서를. 자, 지금 현재 이 보고서 내용 중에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날짜 부분. 그러니까 이 날짜 부분이 뭐냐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할 거다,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바로 이 부분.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했을 때 차트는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거다. 미리 보고서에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개인이 기관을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비트코인이 지금 이 보고서의 내용처럼 움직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비트코인 들어가서 요거 좀 작게 해서 볼게요. 비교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 오른쪽이 보고서에 나온 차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현재 요게 비트코인 차트예요. 자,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모양만 보시면 돼요. 모양만. 지금 이 보고서의 차트의 모양과 현재 차트의 모양 어떻습니까? 똑같죠. 그렇죠? 제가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이대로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이 보고서에 나온 그대로. 여러분들 알림 설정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보고서가 나오면 저랑 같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고요. 자, 요 홈페이지 밑에 보시면은 여기 아더코인이라고 보이시죠? 이 아더코인도 보고서가 발간이 됐어요. 이 아더코인 투자 계획의 검토가 끝난 보고서 발간이 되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눌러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차트가 나오죠. 어때요, 여러분들? 말씀드릴 필요가 있나요? 지금 기관에서 미리 방향 정했죠. 그리고 실제로 아더코인이 이렇게 나왔는지 차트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아더코인 빗썸 들어가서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봐주실 거는 차트 모양만 봐주시면 돼요. 차트 모양 아시겠죠? 자, 이것도 좀 이렇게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오른쪽이 지금 이 보고서에서 나온 모양이에요. 차트. 그렇죠? 그리고 현재 이게 우리 아더코인의 차트입니다. 차트 모양이 어떤가요, 여러분들? 똑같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차트 설명드릴 때 여기에서 매수해서 여기에서 팔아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아니, 이거 저점이고 고점이니까 당연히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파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아니죠. 저는 이 보고서 나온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에서 매수해서 여기에서 팔아라. 보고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요거 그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차트에서. 보고서에 나온 그대로 투자를 했을 뿐인 겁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큰 수익 보셔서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녀오셨잖아요. 가족분들과. 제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저도 투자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왜냐하면 제가 이 보고서를 지금 사용료를 내고 받아보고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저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아더코인을 삼천만 원을 투자했어요. 삼천만 원. 이게 최대입니다. 이게 이제 기관 프로그램 사용 조건인데 그래도 어떤가요? 손실보단 낫지 않나요? 제 자본 자체가 이 아더코인 하나로 일억이 됐어요, 여러분들. 일억. 장이 어렵다 어렵다 여러분들 무시하세요. 전부 핑계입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곡소리 내봐야 좋을 게 뭐가 있나요? 건강만 해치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이백사십 퍼센트 칠천백만 원 수익 받잖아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거 아더코인 차트 설명드리면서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전부 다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안내를 해드렸냐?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그렇죠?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일주일만 가지고 계셔라. 일주일만. 그렇죠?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일주일만. 거래소는 빗썸이고 빗썸에서 아더코인 검색하신 다음에 매수가 육십팔 원, 목표가 이백삼십 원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이피모건하고 블랙록에서 대규모 투자 검토가 끝났다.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도 만약에 팔고 싶으면 최소 백오십 퍼센트는 넘기고 매도하셔라. 강조드렸잖아요. 저 또한 매수했고 수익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주 매주 인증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요, 이렇게 기관의 보고서 그대로 투자가 시작된 코인들로만 사고 팔아도요, 매주가 수익입니다. 매주. 그래서 뭐 업비트나 이렇게 빗썸 같은 거 보실 때 왼쪽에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거요, 여러분들 관심 끄세요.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이미 뭐 다 오른 거 사가지고 왜 건강만 버리세요? 스트레스만 받고. 지금은요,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가 시작된 코인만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 코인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로 쭉 나오는 거예요. 남들보다 좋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서 남들이 살 때 팔아야 수익을 보죠. 뒤늦게 매수해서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따라 들어가잖아요. 다 손실이고 다 물려요. 다 이렇게 파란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진짜 운 좋게 수익 봐도 십 퍼센트 이내예요. 십 퍼센트 이내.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만 쌓이는 수익입니까? 그래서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손실로 힘들어하시고 다른 전문가들 도움을 받아도 별 소용도 없고 그러한 상황이라면요, 지금 도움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투자가 확정된 코인이 나오면요, 제가 매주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이참에 경험을 해보세요. 우리 안내 받으실 시청자 여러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무조건 저장을 해두시고요. 자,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자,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주 기관에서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정보 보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이 욕심 이거 들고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없으셔야 됩니다. 욕심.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분들만 문자 메시지에 일 번 적어서 바로 보내주세요. 자, 왜 바로 보내야 되냐? 자, 보이시나요? 지금 현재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문자 전송 예정입니다. 보고서에서는 이미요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확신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현재 기관 쪽에서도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코인 정보 빠르게 받아가셔서 가족분들과 외식도 하시고 여행도 다녀오세요. 그래야 저도 힘이 납니다. 그래서 욕심 없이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코인 안내 당연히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자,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셔서 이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되고 오억이 되는 이 꿈을 꾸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긍정 가득한 마음으로 희망찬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